오케이.
야, 종국이 어디 갔어? 야, 누구 누구 잡았어?
자, 유재석 씨 아웃됐고요. 자, 송지효 씨 아웃됐습니다. 이제 2명 남았습니다.
아, 들어오기 전에 봐가지고.
여기 있다. 터치. 여기 있다. 터치. 터치. 야, 종국이 하나 남았어.
야, 종국아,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야, 종국아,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김종국.
우리 생각보다 빨라.
야, 꼭꼭 숨어라.
야, 이 뒤에 있어, 이 뒤에.
사실 우린 숨을 필요도 없었어. 종국이 형만 숨었으면 됐어, 거기에.
야, 이 정도 못 찾겠다 꾀꼬리 아니에요?
아까 사라졌어.
자, 시간 계속 가고 있습니다.
형.
다들 식사하고 오셔도 됩니다. 못 찾아요.
야, 얘는 어디 숨냐?
아니, 덩치는 제일 큰 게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아니, 어디가 있지? 초반에 봤는데. 어, 천장에 매달려 있나?
아, 끝났다. 이 집 꼴찌 아니에요?
아니야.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분명히 사라졌는데.
와, 이 어디 갔어?
석진이 형 지금도 너무 진짜 무서울 정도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너무 당연한 얘기.
거기 아까
여기 있나?
거기 그냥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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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형! 몰아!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야, 씨. 야, 이게 뭐. 어디 있다고?
잡아! 저기야, 거기!
어디야? 야, 다치! 다치!
잡았어, 와! 잡았어, 와!
와, 어디서 언제 저기로 갔어?
어디서 있었어?
야, 분명히 여기서 봤는데, 내가.
아, 좋다. 아, 경수야.
야,
형. 좋아.
현재 1대1인데, 현재 1대1.
아, 국종이가 큰 역할을 했네.
빨리 들어가서 일단.
눈에 보이는 것만 잡아야지.
우리 구역을 나누자. 이렇게 오빠가 이쪽.
내가 이쪽 볼게, 내가. 너가 이쪽 봐.
광수 이번에 분장하고 있을 것 같아, 왠지.
아니, 근데 울렸어, 아니, 너무 빨라.
안 빨라. 공교롭게 우리 둘이 잡으러 <laughs> 죽었어.
자, 지석진 씨 아웃.
아, 야! 아, 거기서.
광수 잡았어!
이광수 씨 아웃.
아, 너무 쳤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 있지?
유재석 씨랑 하하 씨입니다.
잘한다.
이게 빨리 뛰어가서 숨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잘 숨네.
이 정도면 진짜 잘 숨었다.
야, 잘 숨었다. 이제 해보니까 노하우들이.
오빠 저기 봤어요?
어디?
스태프들 모여있는데.
여기? 이쪽에. 나와.
여기 있지?
아, 이거 사람 민망하게 그거.
자, 유재석 씨 아웃.
하하만 있습니다.
자, 하하 씨 남아 있습니다. 하하 씨.
아, 이거 하, 이거 조그만 거 이거.
야, 하하 잘 숨었네.
잘 숨었다. 그래도 많이 못했어요.
많이 못했지?
네.
잘하면 니네가 1등 하겠는데?
이런 데 못 가는데?
야, 하하는 어디 숨었냐?
야, 하하 녹화 끝날 때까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어?
하하는
못 봤어.
야, 시상식 할 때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못 봤어.
뛰어가서 숨었잖아.
진짜 나도 못 봤어요. 어디 갔어요?
야,
뛰어가서 숨었는데.
동훈 형 집에 간 거 아니야?
여긴 없지?
뛰어가서 숨었단 말이야?
아니, 하하는 못 봤어, 나도.
없습니다.
여기 없네. 내가 왜 찾고 있지, 그때?
궁금해.
지효 이쪽 다 봤어? 자, 이거 분명히 이거 옷들을.
시간 끌어!
그냥 숨는데도 한계가 있을 텐데.
하하 오빠?
어.
하하 오빠?
어.
어디로
이쪽은 다 봤어?
어디로
이쪽은 다 봤어?
아니, 하하 오빠 못 봤어.
이쪽은 다 봤어?
아니, 하하 오빠 못 봤어.
아, 진짜 어디 갔지?
아, 진짜 보이질 않는다. 아, 진짜 보이질 않는다.
와, 슬슬 무섭다.
아니, 이게 처음에. 야, 빨리, 나도 아까 그랬잖아. 다들 빨리 찍어, 걔. 왜 안 찍어? 아, 이쯤 되면 찍어야지.
맞아.
아까 나 찍을 테러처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찍고 있다고? 안 보이는데? 어? 찍는 게? 아니, 어디 간 거야? 어디서 찍는 거야? 어디서 찍고 있는 거야?
야, 이겼다.
어?
야, 감쪽 같네. 난 찾았는데.
아니, 어디서 찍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야, 못 찾겠다.
어, 하하 오빠 진짜 어디 갔지?
아, 지금 찍고 있어. 진짜 나 봤는데 국종아 찍고 있다.
이거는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찍고 있다고?
이건 거의 패스오프야.
아, 찍고 있네. 아, 정말.
열받았다. 지금 완전 열받았다, 지금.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와, 좋았어, 좋았어.
짝꿍 벨트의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국 지효 팀은 4분 30초 88.
아하.
네, 그래서 꼴찌가 되겠고요. 하하 석진 팀은 2분 55초 38. 그리고 재석 광수 팀은
3분?
1분 42초 5. 1등인 재석 광수 팀에게는 러닝볼 50개가 배분이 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가 하나씩 나눠 가져야 되죠?
아, 10개씩 가져도 돼요.
바구니 좀 대보세요.
<laughs> 나 많아요.
빨리빨리 들고 해야죠. 저희가 뭐 이렇게.
예.
평소에 좀 갖다 드려.
아, 여기 뭐 법칙이 없네요. 그냥.
마음으로 드릴게요.
약간 시장 스타일이네. 재래시장 스타일. 어?
저희는 정이 많아가지고요.
그냥 막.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많이 안 줘도 돼요.
많이 받았어요.
이제 맞네.
비슷해졌네.
요즘 수혜를 받았어요, 이 팀이.
예.
네, 어서 들어오십시오.
또 이게 뭡니까?
예, 이쪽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얘기 듣는 게 많네요, 오늘.
석진이 형 오늘 좋은 얘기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나 진짜 난 직업을 바꿔야 되나 하는 생각까지.
지금 석진이 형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자, 런닝맨 새해 두 번째 순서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이제 지나치지 않는 게 새해 되면은 건강.
네.
건강이죠.
맞습니다.
이게 최고입니다.
예.
건강을 저희가 책임을 지기 위해서 홍채 진단이 진짜 정확하지 않습니까? 홍채 진단이 진짜 정확하지 않습니까? 저도 이거 한번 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정확하게 진단해서 깜짝 놀라갖고 아직도 냉장고에다 붙여놨습니다.
비슷해요?
네. 건강 순위를 또한 매겨볼게요.
아니, 건강 순위 종국이 형이 무조건 1등 아니에요?
아니, 뭐 건강은 그 누구도 자신하면 안 되거든요.
겉으로 보여지는 거하고 다른데. 그럼요.
자, 그럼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박성일 박사님, 어서 오세요.
박사님! 박사님 하면 저희의 건강을 정확하게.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또 저희가 또 이런 걸로는 또 처음 해보니까.
와, 이건 진짜 떨린다.
그러니까요.
홍채 진단은 체질의 강점과 단점을 파악해서 건강의 상태를 측정할 수가 있고 또 지나간 병, 앞으로 올 병들을 예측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 병.
한번 궁금합니다.
와, 몰랐네, 이런 게 있는지.
사실 우리가 아까 미리 아까 찍은 거 다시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궁금하네요.
네.
다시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
아우, 퀭하다 누구 거냐? 아우, 퀭하다 누구 거냐 저거. 아우.
누구 눈 같으세요? 한번 알아맞혀보세요.
진짜 모르겠네요, 이거.
지효 누나네.
지효 같은데? 약간 여자 눈 같은데.
눈이 좀 안 좋네요. 누구 건지 몰라도.
왜냐하면 속눈썹이 많잖아.
탁하잖아 또. 탁하잖아 또.
석진형이네.
이야, 이야, 거의 한의사예요.
아, 저예요?
예.
예. 아, 저기.
<laughs>
눈이 되게 맑으시네.
아니 눈이 일단 좀 탁한 게 형이 가끔 눈을 보면 이제 맹한 게 있거든요.
탁한 게. 예.
이렇게 좀.
그런데 이렇게 홍채 표면이 아주 대리석처럼 매끈하지는 않아요. 그죠? 12시 방향에 뭐가 있죠?
뭐 허옇게.
회색 빛깔이 있어요.
흰색, 예, 회색 색깔.
네?
회색 빛깔이 있어요. 회색이 이렇게.
뿌연 게 좀 있잖아요.
저건 약간 서구적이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저게
이미 뇌에 노화가 왔어요. 뇌에 노화가 왔어요.
아!
안 돼! 안 돼!
<laughs> 네.
뇌예요?
요새 기억력 어떠세요?
기억력이요?
네.
사람 얼굴을 구분을 잘 못합니다.
그죠?
예.
기억력이 좀 떨어지고 또 요 사이에 위장 영역인데 위장에 이렇게 금간 거 보이시죠?
예. 어?
위장의 병을 나타내는 증거들이에요.
야, 내가 얼마 전에 나 위 안 좋다고 위약 먹는다 그랬잖아.
위약 먹었잖아, 위.
선생님 제발 좋은 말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발 한 말씀만.
지금 토정 비결로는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정말 저 정말 기절하기 직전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조심하면 된다는 거니까.
예.
그럼 우리 그다음 유재석 씨 눈인데,
아, 제 눈이에요?
재석이 형님이구나.
네, 사실 제가 이런 분을 좋아해요. 이유는 제가 이제 흔히 이런 분들을 뇌섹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뇌섹남이요?
내가 섹시한 남자.
네, 지성과
야한 생각을? 야한 생각을?
창의성이 좀 뛰어난 분이에요.
아니, 선생님,
야동 메모리가 가득한.
<laughs> 자, 왼쪽 눈을 한번 봅시다. 위 기능이 약해요.
아, 제가.
그리고 소화 기능이 약하니까 먹는 거와 환경에 신경 쓰셔야 돼요. 무지하게 좋은 환경에 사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 좀 좋은 환경. 그러니까 좀 맛있는 거 좀 먹을게요, 제가요. 좀 저 혼자 좀 맛있는 걸 따로 좀 먹더라도.
네. 따로요.
같이 먹으면 되잖아요.
같이 먹으면 알았어요.
같이 먹으면 되잖아요.
신경 써줘야지. 알았어요. 같이 먹어요. 맛있는 거.
아니, 선생님, 오른쪽 눈 다시 한번 재석이 거.
오른쪽 눈이요.
예, 저기도 회색 있잖아요, 선생님.
아, 이거는 약간 그림자였어요. 아, 이거는 약간 그림자였어요.
선생님.
이렇게.
<laughs> 말이 안 돼.
아니, 다시 한번 앞으로.
아니, 선생님. 아니, 회색이잖아.
이게 그림자라고요?
내 거랑 뭐가 달라요?
이게 그림자예요?
아, 제 거 봐봐요, 제 거.
앞으로. 그렇죠. 맨 앞으로.
아, 선생님, 제 거 봐봐요.
봐요. 이게 그림자가 아니죠.
아니, 뭐가 달라? 내가 볼 때 회색빛이 제 색게 더 강한데.
아니, 이건 진짜, 진짜 회색이고, 이제 우리 유재석님은 그냥 그림자예요.
어우, 미치겠네, 진짜. 예?
눈꺼풀 그림자인데, 그래서
눈꺼풀 그림자라고요?
그 다음 눈 누군지 알아맞혀 보세요.
와, 건강해 보인다, 뭔가 느낌이.
자, 대리석처럼 매끈한 사람은 에너지가 넘쳐서, 에너지는 화죠, 불이죠.
매끈한. 지옥 같다. 종국이네. 예.
불덩어리가 있어요.
종국이 형이네. 아, 둘 중에 누구지? 둘 중에 어떤 불덩어리지?
힘이 너무 넘쳐서 열을 굶어도 안 죽고,
종국이 형이다!
진짜 무섭네요.
또 하나는 수술을 받아도 금방 회복이 돼요.
아, 종국이네.
종국이 형이네.
그 누구예요?
거의 사이보그 아니에요, 사이보그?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을 너무 잘 만나신 거예요. 어머니 아버님이 무지하게 건강하게 태어나게 하셨어요. 이런 체질은 17세기, 16세기 옛날에 칼싸움하며 장사, 전쟁할 때 최고의 남자예요.
예.
전쟁할 때 최고의 남자예요.
20세기 로마 시대에 태어났어야 돼.
전쟁해야
전쟁 그 많이 하는 그 시기에 태어나서 우린 다 죽었어.
다 죽었어.
형, 지금 다.
우리 거의 뭐 까마귀 먹이 됐지.
죽었어 다. 다음 눈을 또 한번.
다음 눈을 볼까요? 아니, 하님 거라니까. 근데 신기하게 위에는 갈색으로 잘 나가다가 아래쪽만 좀 밝은 것 같지 않아요?
그렇네요.
그러죠?
예.
네. 이게 척추, 뼈, 척추, 뼈. 그 다음에 비뇨생식기 쪽이 약해질 거야. 생식기 쪽이 약해질 거야.
아까도 생식기 약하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애를 빨리빨리 낳아야 돼. 나중 되면 잘 안 생겨.
선생님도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하체, 허리, 척추를 보강하면서 산책을 좀 많이 하세요. 혼자서 고독하게 쭉 걸어요.
선생님 저 밑에 회색 이런 게 저는 좀 많이 번져 있는 것 같은데 저건 뭐예요?
이거는 아마 술 같은 걸 많이 해서 노폐물이
술을 엄청 먹습니다.
아니 근데 근데 선생님 제 회색은 왜 노하고 이 회색은 왜 술이에요?
한번 마실 때 많이 먹지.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아니 서울에서
아니 다 뭐가 서운하면 아 눈에 나타난 거 얘기하시는
회색이 다 있잖아요.
이게 또 한번 정리해보자. 자, 여기 지금 left, 여기 left에 폐 구멍이 하나 있어서 폐 구멍이 하나 있어서 폐암의 위험성이 좀 있으니까 이건 좀 담배 끊어야 돼요.
폐가 안 좋아요, 실제로요.
완전히 끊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담배 끊으실 분은 정말로 담배 끊으셔야 돼요.
아, 다른 사람은 담배 괜찮습니까?
다 하지 마세요. 제발 가만히 좀 엎드려 계세요.
담배도 피지 말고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형 엎드려 뻗쳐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